Welcome back, Road Rush. 이 어둠이 아직 도시를 완전히 놓아주지 않은 이른 새벽, 조용한 주차장 한가운데 서 있는 차 한 대가 서서히 숨을 고릅니다. 2026년형 테슬라 모델 Y. 멀리서 보면 단순합니다. 하지만 가까이 다가가는 순간 이 차는 말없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날카롭지도 과장되지도 않은 실루엣, 공기 저항을 최소화한 곡선은 마치 바람이 직접 디자인한 것처럼 자연스럽고 매끈한 차체 표면 위로 새벽빛이 부드럽게 흘러갑니다. 문 손잡이는 차체와 하나가 되어 있고 그 자체로 미래에 손을 대는 느낌을 줍니다. 이 버튼을 누르기 전부터 이 차는 이미 당신의 존재를 인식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차에 가까워지면 조명이 켜집니다. 과하지 않은 LED 라이트가 조용히 눈을 뜨듯 점등되고 그 빛은 공격적이기보다는 차분하고 자신감 있습니다. 마치 서두를 필요는 없어. 우리는 이미 앞서 있으니까라고 말하는 듯합니다. 뒷모습 역시 인상적입니다. 끊김없이 이어진 테일 램프 라인은 밤이 되면 하나의 붉은 선으로 도시를 가르며 뒤에서 다가오는 차들에게 이 존재감을 각인시킵니다. 모델 Y는 시선을 빼앗기 위해 존재하는 차가 아닙니다. 대신 오래 바라볼수록 더 많은 것을 느끼게 하는 차입니다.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서는 순간 외부 세계는 자연스럽게 차단됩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는 묵직하면서도 정제되어 있고 그 소리 하나만으로도 이 차가 얼마나 단단하게 만들어졌는지 알 수 있습니다. 실내는 놀라울 만큼 미니멀합니다. 버튼은 거의 없고 시야를 가로막는 요소도 없습니다. 대신 대시보드 중앙에 자리 잡은 커다란 디스플레이가 조용히 모든 것을 지휘합니다. 처음엔 낯설 수 있지만 곧 이 단순함이 얼마나 큰 여유를 주는지 깨닫게 됩니다. 시트에 몸을 맡기면 적당히 단단하면서도 부드러운 감촉이 허리를 감싸 안습니다. 장시간 주행을 고려해 설계된 시트는 몸에 무게를 고르게 분산시키며 마치 잘 만들어진 라운지 체어에 앉은 듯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파노라마 글래스 루프를 통해 들어오는 빛은 실내를 더욱 넓고 개방적으로 만들고 하늘이 바로 위에 있는 듯한 착각을 줍니다. 밤이 되면 그 유리는 도시의 불빛과 별빛을 그대로 담아내며 차 안을 하나의 작은 전망대로 바꿔놓습니다. 핸들을 잡는 순간 차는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동 버튼도 엔진 소리도 없습니다. 그저 조용한 상태에서 모든 시스템이 깨어나고 당신의 움직임을 기다립니다. 가속 페달을 살짝 밟는 순간 모델 Y는 망설임 없이 앞으로 나아갑니다. 전기 모터 특유의 즉각적인 반응은 생각보다 훨씬 감각적입니다. 소리는 거의 없지만 몸은 분명히 느낍니다. 중력에 잠시 눌리는 느낌, 그리고 부드럽게 이어지는 가속. 이 차는 빠르다는 것을 과시하지 않습니다. 대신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는 자신감을 전달합니다. 도심을 벗어나 고속도로에 들어서면 모델 Y의 진짜 매력이 드러납니다. 노면의 잔진동은 정교하게 걸러지고 차체는 안정적으로 도로에 붙어 있습니다. 스티어링은 가볍지만 정확하고 차는 운전자의 의도를 한 박자도 늦지 않게 따라옵니다. 차 안은 고요합니다. 바람 소리와 타이어 소음은 멀리 밀려나 있고 그 대신 음악이 공간을 채웁니다. 테슬라의 오디오 시스템은 단순히 소리를 재생하는 것이 아니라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마치 작은 콘서트홀에 앉아 있는 듯한 느낌으로 한 음 한 음이 또렷하게 살아납니다. 이 차를 운전하다 보면 속도를 내고 있다는 사실조차 잊게 됩니다. 숫자로 표시되는 속도보다 중요한 것은 흐름입니다. 모델 Y는 흐름을 깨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어갑니다. 차선 변경도 추월도 부담 없이 이루어지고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은 조용히 뒤에서 당신을 돕습니다. 운전을 대신하려 들기보다는 운전이 더 편안해지도록 배려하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가격. 2026년형 테슬라 모델 Y는 단순히 비싼 전기차가 아닙니다. 이 가격에는 이동수단 이상의 가치가 담겨 있습니다. 연료비에서 해방되는 자유, 정비에 대한 걱정이 줄어드는 여유, 그리고 무엇보다도 미래를 오늘 경험하고 있다는 감정. 이 차는 소유하는 순간부터 당신의 일상과 사고방식을 조금씩 바꿉니다. 밤이 깊어지고 다시 주차장으로 돌아왔을 때 차에서 내리기 전 잠시 멈추게 됩니다. 실내 조명이 은은하게 켜진 채 오늘의 여정을 조용히 마무리합니다. 문을 닫고 몇 걸음 물러서서 바라보면 모델 Y는 다시 하나의 조형물처럼 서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알고 있습니다. 이 차는 단순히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 다시 움직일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을. 2026년형 테슬라 모델 Y는 속도나 기술만으로 사람을 설득하지 않습니다. 대신 경험으로 이야기합니다. 조용하지만 강렬하고 단순하지만 깊이 있는 이야기. 이 차를 타는 순간 당신은 목적지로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여정은 생각보다 오래 마음속에 남게 됩니다.